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강사 손정입니다. 직무교육하는 일을 하고 있고요. 음, 오늘은 사기 열전을 통해서 리더십에 대한 얘기를 좀 할까 합니다. 어, 보통 리더에 대해서 많은 실사례들을 얘기할 때, 음, 링컨을 또 뭐 좋은 리더라고 많이 얘기하잖아요. 근데 링컨을 리더라고 그 사례를 들 때 많이 드는 예가 그 남북전쟁 당시에 그 북군 사령관으로 잠깐 있었던 맥클렐렌 장군이라고, 그 상당히 거만하고 링컨 말을 잘 안 들었죠. 그때 당시에 링컨이 군을 완전히 장악하지 못하는 상태라서 그 맥클렐렌 장군이 어, 링컨의 지시도 좀 거부하고 좀 자기 멋대로 행동한 게 있었는데, 근데 이 사람이 싸움은 잘해요. 그래서 나가면 이기고 이래서 링컨 입장에서는 이 전쟁을 빨리 끝내는데 그 장군이 몹시 필요했죠. 근데 이 맥클레렌 장군이 얼마나 버릇없는 사람이냐 하면, 링컨이 어, 전쟁 상황을 나한테 좀 상세하게 그때그때 좀 보고해라. 그러니까 이 장군이 편지를 써요. 대통령님, 암소 여섯 마리를 포획했는데 어찌할까요? 그러니까 대통령을 놀리는 거죠. 그러니까 일일이 보고하기 싫다, 그 뜻이죠. 그러니까 이제 링컨이 뭐라고 답했냐면, 우유를 짜세요, 이렇게 대답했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링컨이 그만큼 이제 좀 유머도 있고, 그러니까 이 전쟁 상황에서 유능한 장군을 통해서 전쟁을 빨리 종식시키려는 목적을 달성하는 게 중요하지, 지금 그 사람 성질 건드려봤자 좋을 거 없다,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맥클레렌 장군이 이제 사령관일 때 이제 링컨이 장관을 대동해서 그 장군을 좀 격려하러 전장에 간 적이 있었는데, 가니까 이제 장군이 없어요. 없어서 그 사령관 뭐 사무실 이런 데서 한 두 시간 정도 기다렸는데, 이제서야 장군이 이제 와요. 두 시간 후에 오더니 대통령이 와 있으면 인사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? 근데 인사도 안 하고 지멋대로 이 층으로 올라가서 자는 거예요. 나 피곤하니까 잔다고. 그러니까 막 장관은 난리 났죠. 어, 당장 내려오라고 하라고 하니까 링컨이 하는 말이, 지금 저 사람은 우리한테 꼭 필요한 사람이니 지금 전쟁 중에 휴식이 필요하면 쉬도록 내버려둬라. 나는 만약에 저 사람이 계속해서 공을 세워서 이 전쟁을 일찍 끝낼 수 있다면 저 사람의 구두라도 닦겠다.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해요. 뭐 속으로는 부글부글 끓었겠죠. 하지만 리더로서 이 목적을 달성하는 데 있어서 저 인재가 필요하다면 내가 이 수모는 조금 참을 수 있다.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링컨을 리더 사례로 들 때는 이 사례를 많이 들면서 이제 이런 의미를 부여하죠. 리더라면 목표에 집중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목표 달성을 위해서 인재를 등용할 수 있어야 된다. 뭐 이런 사례를 들 때 많이 하는데, 그와 비슷한 사례로 이 열전에서 제나라 환공이 약간 그와 비슷한 사례가 있어요. 그 춘추 전국 시대에서 먼저 있었던 춘추 시대에는 이제 제나라가 가장 먼저 그 춘추 시대 전체를 장악하는 패자로 등극하게 되는데, 이 제나라의 그 중요한 왕이 환공이에요. 그래서 제환공이라고 하는데, 이 원래 제환공은 원래는 왕이 될 운명은 아니었죠. 왜냐하면 자기 위에 규라는 형이 있었고 그 위에 첫째 형이 먼저 왕을 하고 있었어요. 이제 그 제영공이라 그러는데, 근데 이 영공이 되게 정치를 못했어요. 못하고 좀 문란하고 이래가지고 그 신하 중에 무지라는 신하가 있는데 무지한테 왕자리를 뺏겨요. 신하한테 뺏기는 거예요. 그래서 이 혼란의 상황에서 그 자기 위에 형인 규하고 자기하고는 이렇게 막 다른 나라로 막 떠돌게 되는데, 어느 날 그 자기 영공이라는 자기 형의 왕자리를 뺏었던 무지가 죽게 돼요. 그 백성들한테 시해를 당하게 되는데, 그 소리를 듣고 규하고 이 환공이 빨리 자기 제나라로 돌아가서 그 왕자리를 차지해야 되겠다고 서로 생각을 하고, 서로 누가 먼저 제 나라에 도착하느냐의 싸움이 벌어진 거예요. 이때 규를 모시고 있던 사람이 관중이라는 사람이에요. 우리 왜 친한 친구 사이의 사자성어 관포지교할 때 관중과 포숙의 사이를 말하잖아요. 이때 참 운명과도 같이 그 친한 친구였던 관중은 규를 모시고 있고 포숙은 환공을 모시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둘이 이렇게 보피를 하고 제 나라로 빨리 돌아가는데 그때 관중이 활을 쏴서 환공을 맞히게 돼요. 그때 이 환공이 어딜 맞았냐면 허리를 맞게 되는데, 근데 사실은 쇠로 된 허리띠를 맞으면서 환공의 목숨에는 아무런 지장이 없었는데 이 환공이 즉흥적으로 연기를 해서 피를 토하는 척하면서 막 쓰러져요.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관중과 그 환공의 형인 규는, 아, 환공이, 환공이 이제 죽었으니 조금 천천히 가도 되겠다 하고 여유를 부려요. 그 여유를 부리고서 그 제나라의 수도에 도착해 보니까 이미 환공과 포숙은 도착해 있었던 거죠. 그러니까 환공은 이제 왕이 되고 이제 규는 죽게 되죠. 그리고 이제 관중도 이제 소환이 되죠. 그 소환이 되는데 이제 처벌을 해야 되겠죠. 환공 자기한테 활을 쏘았으니까. 근데 이제 포숙이 관중이 자기의 친구고 관중이 얼마나 똑똑한 사람인지 알기 때문에 환공한테 천거를 하죠. 이때 했던 유명한 말이, 환공께서는 이 제나라만 다스리려면 저나 습붕이라는 신하가 또 있어요. 저나 습붕 정도면 충분하지만 천하를 다스리려면 관중이 필요하니 과거에 원한은 푸시고 관중을 신하로 맞아, 맞아들이십시오 라고 해요. 그래서 이 환공이 또 대단하죠. 그 말을 들어요. 듣고 관중을 이제 지금으로 치면 뭐 한 영의정, 뭐 국무총리 정도 되는 재상으로 임명을 해서 이 천하의 춘추의 첫 번째 패자가 되죠. 이 환공은 이제 인재 등용의 리더십으로 유명한데, 이렇게 자기의 원수 같았던 관중을 등용하는 것 외에도 또 재밌는 사례가 하나 있어요. 그 이제 환공이 왕이 된 다음에 이제 인재를 널리 더 등용하기 위해서 항상 자기 집에다가 이십사 시간 등불을 달아놓고, 우리 집에 이 인재가 찾아오려면 언제든지 오세요 라고 해서 이십사 시간 등불을 달아놔요. 여기서 나온 사자성어가 이제 정묘지광, 정, 정묘지광이라고 하는데, 근데 한 일 년 정도는 좋은 인재가 찾아오는데 어느 순간 인재가 별로 안 찾아와요.
그러던 어느 날 한 좀 늙은 사람이 와가지고 저를 써주세요라고 그래요. 그래서 환공이 너는 무슨 재주가 있느냐 그랬더니 구구쌤을 할 줄 압니다 그래요. 야, 그게 무슨 재주라고 너를 쓰겠냐 그랬더니 제가 구구쌤 정도 할 줄 안다고 저를 등용했다는 게 소문이 나면 다른 사람들이 야, 그 정도 재주도 등용이 되는데 나의 이런 재주도 등용이 되겠지 하고 더 많은 사람이 찾아올 겁니다 라고 그래요. 그러면서 이 노인이 하는 말이 그동안에 사람들이 조금 뜸해졌던 이유가 나의 이런 재주 갖고도 되겠나 라는 그런 두려움이 있어서 사람이 안 왔던 겁니다. 그러니까 나를 쓰세요 라고 이렇게 충언을 하러 왔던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을 써요. 그 사람을 써주니까 이제 다시 많은 인재들이 찾아왔다. 이제 그런 얘기, 이게 정묘지광, 그리고 여기서는 이제 관포지교. 관포지교 조금 더 얘기하고 넘어가면, 이제 관중과 포숙은 어릴 때부터 친구였는데, 이제 포숙의 집은 되게 부자고 관중은 좀 못 살았어요. 그래서 둘이 같이 장사를 하더라도 항상 관중이 더 많이 가져가도 포숙은 그거를 이제 인정해주고 허용해주고, 그리고 뭐 관중이 벼슬 하러 나갔다가도 실패하고 뭐 전쟁에 나갔다가도 실패하고 와도 항상 포용해주는 게 이제 포숙이었죠. 그리고 마지막에 그 환공에게 천거해주는 것도 포숙이었고, 그리고 포숙 자기는 이렇게 뒤로 좀 물러나고, 관중이 이렇게 얼마나 그럼 똑똑해서 이렇게 천거를 했냐 하면, 이 제나라가 지금으로 치면은 산동반도에 위치하고 있었어요. 거기 바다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 재상이 되자마자 그 지리적 이점을 이용해서 그 소금, 소금 만드는 사업을 크게 하고 어업을 또 크게 해요. 그리고 무역을 통해서 돈을 굉장히 많이 벌죠. 그래서 제나라가 크게 돼요. 그때 이미 관중이 지금으로 치면 한 아담 스미스나 이 정도 되는 경제적인 관념이 있었나 봐요. 그때 이미 관중이 이런 말을 해요. 모든 경제는 노동에서 나온다. 노동과 토지가 결합할 때 경제는 부흥할 수 있고, 창고에 재물이 차지 않았는데 사람에게 예의를 거론하지 마라. 그러니까 세종대왕도 그런 말을 했잖아요. 백성의 하늘은 밥이다. 그러니까 일단 배가 불러야 백성들도 통치할 수 있고 백성을 리드할 수 있다라고 했듯이, 관중도 백성의 창고, 백성의 배가 부르지 않은데 거기에 예의를 바래서는 안 된다, 이런 말을 하기도 해요. 그래서 이 관중을 그렇게 포숙이 천거를 했던 거죠. 그래서 관중도 포숙의 고마움을 알고 나중에 그런 말을 해요. 자기를 낳아준 건 부모님이지만 자기를 알아준 건 포숙이다. 그런데 이 관중과 포숙이 나중에 환공보다는 먼저 죽어요. 그런데 이 환공이 나중에 이제 관중이 죽으면서 이제 세 명의 간신배들을 지정해주면서 그 사람들을 가까이 하지 마세요 그랬는데, 결국은 그 사람들을 가까이 해서 환공은 나중에 굶어 죽어요. 그 세 명의 간신들의 꼬임에 빠져서 굶어 죽게 돼요. 그런데 워낙에 관중이 이 제나라의 시스템을 잘 만들어 놔서 그렇게 환공이 죽고 나서 조금 있다가 제나라는 다시 국력을 회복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조금 이 사기열전을 통해서 리더십 사례, 환공의 인재 등용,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링컨의 인재 등용 사례를 같이 한번 엮어봤고요. 그 다음에 사자성어, 관포지고, 관포지교, 그 다음에 정료지광, 이 두 가지 한번 알아봤습니다. 여기는 뭐 또 저 더 좋은 얘기 있으니까요. 다음에 또 다른 사기열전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직무교육 강사 손정이었습니다.